이런 편의점 기본 막걸리 오랜 동안 안 마셨어요. 왜냐면 요즘 수제 막걸리만 마셔요. 그래서 오늘 비교하고 싶었어요. 이거 맛이 없어 보여요. 월매 막걸리. 제 수제 막걸리보다 이 막걸리 탄산물 막걸리예요. 콜라 같은 것이요. 냄새 괜찮아요? 저번에 막걸리 마시는 날은 2022년 제주 여행이었어요. 거기 우도 땅콩 막걸리 마셨어요. 이 맛 없는 술 마시는 딱 적절한 분위기는 다른 사람이랑 파티 같은 저녁 식사 분위기예요. 지금 혼자 마시는 거 덜 마실 수 있어요. 사실 나쁜 분위기 같아요. 한 잔, 톡. 괜찮아요. 쿨피스 같아요. 수제 막걸리보다 많이 더 세요. 그리고 많이 많이 더 달콤해요. 괜찮아요. 오늘 진짜 좋은 앨범 설명할 거예요. 이거 듣자마자 첫사랑이었어요. 진짜 진짜 재밌어요. 이 앨범은 무키무키만만수 2012예요. 무키무키만만수 처음 들었을 때 기억이 없어요. 근데 아주 큰 영향이었어요. 그날 잊었는데 그 노래 잊을 수 없어요. 작년에 다시 LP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정보 보자마자 샀어요. 장르는 포크 펑크요. 아쿠스틱 악기랑 한국의 전통적인 악기도 통해 높은 에너지 노래 연주해요. 두 명이요. 한 명은 한국 퍼커션 해요. 다른 사람은 아쿠스틱 기타 연주해요. 그리고 둘이 같이 불어요. 첫 번째 노래 들으면 이 밴드의 분위기 이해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이 가사 항상 머릿속에 있어요. 첫 번째 노래 가사는 벌레, 계속 계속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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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사 노래해요. 이 밴드의 어리석은 분위기 이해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시 같은 가사 아니요. 느낌이 중요해요. 근데 다른 분위기 가지고 있는 노래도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는 너의 선물이요. 이거 들으면서 울고 싶어요. 왜냐면 가사는 이렇게 나와요. 맛있는 음식 맛이 없어요. 어여쁜 옷도 안 예뻐요. 놀러 가는 것도 싫어요. 그냥 나 가만히 너의 선물을, 내가 준 선물을 아작아작 아작내고 내가 준 쓰레기는 곱게 포장해 다음 사람에게 던져버릴 텐데 다 들어 놓았네. 이렇게 항상 들으면 울고 싶어요. 마지막 노래는 가장 좋아하는 노래예요. 투쟁과 다이어트. 이렇게 단순한 가사로 큰 의미 가지고 있어요. 왜 내가 이러고 있나, 아이고. 계속 계속 아이고 가사 불어요. 이렇게 운동만 하고 건강은 자꾸 나빠지는데 먹고 싶은 거 먹지 못하고 배가 고파도 참아야 하네. 아주 많은 사람 이렇게 느끼고 있어요. 그래서 단순하는데 큰 의미 있어요.
근데 결혼은 그냥 좋은 노래예요. 원래 그냥 MP3로 듣고 있었어요. 근데 지금 vinyl 있어요. 이렇게 안에 딴따라단 무키무키만만수 얼굴 볼 수 있어요. 사실 그냥 검은색 vinyl 좋아하는데 이거 핑크색 vinyl 예뻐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앨범 중에 이거 하나예요. Top 10네요. Top 5요. 무키무키만만수 막걸리 한잔 톡.
독버섯 코끼리 발 위에 연꽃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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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